하프 마라톤 도전을 결심한 하프 런린이 분들, 이십일 점 일 킬로미터 쉽지 않을 긴 여정을 완주할 생각에 두근두근 설레면서도 이 거리를 어떤 속도로 달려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히시죠? 거리가 늘어났으니 천천히 뛰어야 하나, 십 킬로미터 달려봤으니까 그 속도로 뛰면 되려나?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시다면 오늘 말씀드릴 나에게 맞는 하프 마라톤 페이스 설정하는 방법 네 가지를 통해서 본인에게 적합한 페이스를 저와 함께 설정하러 가보실까요? 우선 하프 런린일수록 하프 마라톤 페이스 설정을 꼭 하셔야 합니다. 첫 완주를 위한 성공 가능성을 극대화하려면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현실적인 페이스를 설정해야 완주까지 꾸준히 달릴 수 있고요. 들쭉날쭉한 러닝 페이스는 근육, 관절 등의 과도한 부담으로 작용해서 부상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최소 한 시간 삼십 분이 넘는 시간을 달려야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거나 지치지 않는 본인만의 러닝 페이스를 체화시켜야 완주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장거리 러닝의 지루함을 이겨내려면 달리면서 주변 경치도 좀 보고 마라톤 분위기도 느끼고 그래야 하잖아요. 본인에게 적합한 페이스로 달려야 하프 마라톤 자체에 집중할 수 있는 즐거운 러닝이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목표 페이스 설정은 하프 런린이가 훈련 돌입 전부터 설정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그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여기 콘텐츠 한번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지금부터는 나에게 맞는 하프 마라톤 페이스 설정하는 방법 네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최근에 달린 십 킬로미터 공식 기록이나 훈련 기록을 기반으로 페이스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본인의 십 킬로미터 평균 페이스에 킬로미터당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를 더한 페이스를 하프 마라톤 페이스로 목표 삼는 거죠. 만약 십 킬로미터 평균 페이스가 오 분 삼십 초라면 하프 마라톤 목표 페이스는 오 분 사십 초에서 오 분 오십 초 정도가 되겠죠. 우린 이제 십 킬로미터의 두 배 거리를 뛰어야 하잖아요. 그 거리 차이에서 오는 에너지 고갈, 근육 피로, 신체 시스템 부담 증가 등의 생리학적 요인들을 감안했을 때 하프 런린이에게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한 페이스 가이드라인이 바로 십 초에서 이십 초를 추가한 페이스라고 합니다. 최근의 체력 수준을 반영한 객관적인 데이터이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페이스 설정법인 거죠. 그런데 만약 하프 마라톤이 첫 도전인 하프 런린이라면 좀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십 킬로미터 페이스에 킬로미터당 십오 초에서 이십 초 혹은 그 이상을 더하는 거죠. 당장 우리의 목표는 시간 기록이 아닌 완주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현명하게 완주하기 위해서 페이스 시간을 조금 더 늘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인데요. 하프 마라톤 훈련을 하면서 가장 긴 거리를 달렸던 훈련에서의 평균 페이스를 참고하는 방법입니다. 하프 마라톤 페이스에 가장 가깝게 달려보는 훈련이니까 이 훈련에서 지속 가능했던 페이스가 당일 하프 마라톤 페이스의 좋은 지표가 될 수 있는 거죠. 실제 장거리 훈련을 통해서 체감 속도, 러닝 강도 등을 직접 느끼고 체크하면서 목표 페이스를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 도전하는 하프 런린이라면 처음 십오 킬로미터 이상 훈련했을 때의 페이스보다 약간 느리게 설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훈련 때는 완벽한 조건의 러닝 환경이 아닐 테고 하프 마라톤 당일엔 훈련 환경보다 더 많은 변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세 번째는 가장 실용적인 방법입니다. 바로 체감 노력도인데요. 특정 페이스로 달릴 때 스스로가 느끼는 힘든 정도를 기준으로 목표 페이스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일에서 십까지의 척도 중에 오에서 육 정도의 노력도로 꾸준히 달릴 수 있는 러닝 페이스를 찾는 거죠. 약간 숨이 차지만 대화는 가능한 수준을 기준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이 방법이 실용적인 이유는 자신의 몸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더위나 컨디션 난조 같은 외부 요인이 있는 경우엔 정해진 페이스 숫자는 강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 몸이 느끼는 강도를 기준으로 목표 페이스를 설정하는 것이 안전한 완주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는 거죠. 만약 첫 하프마라톤 도전이라면 레이스 초반에는 사에서 오 정도의 편안한 노력도로 시작해서 후반부에 체력이 남았을 때 조금씩 노력도를 올리는 전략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완주가 목표이기 때문에 너무 쉬운데 싶을 정도로 천천히 시작을 하는 것이 후반부를 위한 성공의 과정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 네 번째는 가장 계산적인 방법, 바로 온라인 레이스 페이스 계산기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 달린 본인의 레이스 기록을 계산기에 입력하면 하프 마라톤 예상 기록, 킬로미터당 페이스를 계산해서 알려주는 웹사이트를 활용하는 거죠. 계산기는 단순히 감으로 페이스를 설정하는 게 아닌 라이젤 공식이나 브이디오티 계산법 같은 과학적인 알고리즘을 사용한다고 해요. 여기에 객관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계산해주기 때문에 현재 기록 수준으로 하프 마라톤 퍼포먼스를 꽤 정확하게 예측해준다고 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해요. 저는 런붕이라는 웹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 브이디오티 계산기에 개인 기록을 입력하면 예상 수치가 바로 나옵니다. 저는 안전하게 완주하고 싶어서 적당한 십 킬로미터 기록을 입력해서 넣었더니 오 분 이십이 초 페이스가 목표 페이스라고 나오네요. 감으로 때려잡아서 오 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잡아볼까 했었는데 이렇게 계산기로 예상 수치가 나오니까 훨씬 신뢰감이 생기네요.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첫 도전인 하프 런닝이라면 예상 페이스 수치를 맹신하기보다는 참고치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산기는 잠재적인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에 가깝기 때문에 직접 훈련을 하시면서 체감도를 확인해 보고 목표 페이스를 최종적으로 설정하는 과정을 꼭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콘텐츠 주제도 실패가 낳은 결과물이었어요. 이번 주 첫 훈련이 인터벌 훈련이었는데 목표 페이스 없이 했더니 아유, 힘만 무지하게 들고 무식하게 뛰기만 했어서 남는 건 고통뿐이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인터벌 훈련은 확 뛰었다가 걸었다가를 반복하는 훈련이잖아요. 애초부터 얼마나 속도를 확 낼지 생각 안 하고 그냥 시작해버려서 말 그대로 오버페이스를 해버렸습니다. 하필 날씨가 또 시원하고 좋아가지고 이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날뛰었더니 후반에 접어들수록 하, 너무 힘들어서 훈련이고 뭐고 하, 죽겠더라고요. 어찌저찌 끝내고 결과물을 봤더니 와, 이럴 거면 하프 훈련 왜 하나 싶었습니다. 정신 단디 차리고 페이스 제대로 설정해서 엘에스디 훈련 해봤습니다. 이전 콘텐츠에서 장거리 훈련 페이스 설정법을 다뤘었고 오늘은 목표 페이스 설정법을 다뤘다 보니 저에게 적합한 훈련 페이스를 잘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의 거리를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 사이 페이스로 후다닥! 페이스를 의식적으로 확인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저는 갤럭시 워치 포를 착용 중인데 손목을 들고 페이스를 확인할 때마다 페이스 시간도 같이 들쭉날쭉 해버려서 부정확하더라고요. 킬로미터당 평균 페이스는 어느 정도 잘 계산해 주는 것 같던데 실시간 확인은 부족하겠다 싶어서 폰에 있는 런데이 어플로 보완을 했습니다. 삼 킬로미터 거리마다 런데이 어플의 실시간 페이스를 확인하면서 페이스를 유지하는 훈련이 되도록 노력을 해봤어요. 확실히 목표 페이스를 설정하니까 훈련에 아주 도움이 되더라고요. 페이스 유지를 신경 쓰면서 달리니까 자연스레 러닝 집중력이 높아졌고요. 체력 수준에 맞는 페이스 설정 덕분에 엘에스디 훈련이 이전보다 덜 힘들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오래 뛰고 나면 발이랑 종아리가 불난 듯이 뜨거워서 매번 찬물 족욕을 해도 여파가 남았었는데 저에게 적합한 페이스이긴 했나 봐요. 찬물 족욕 효과도 좋았습니다. 저는 올해 가을 하프마라톤에 출전해서 완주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하프 런린이로서 저처럼 하프 마라톤에 도전할 런린이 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좋은 정보와 콘텐츠 공유 계속 해보려고 하니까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셔서 런자기 채널 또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도 달려봐요. 안녕.